유해진이 술 먹고 위험했던 순간은?
늦게까지 먹었어. 근데 입가심할 데가 없어.
네.
입가심 왜 보통 뭐 맥주로 입가심하고 우리 그만 헤어지자 이러잖아요. 거의 아침까지 됐는데 맥주집이 없어가지고 야, 여기 편의점에서 그냥 백세주나 먹자. 백세주로 샥 입가심을 했어요. 아, 네, 난 속이 계속 울렁울렁울렁 하더라고요. 그럴 때 왜 저기 있잖아요. 소주 많이 먹은 날 소주 얘기만 나와도
초록색만 봐도 나오잖아요.
울렁울렁 하는데 택시 타고 가는데 여름이었어.
택시.
<laughs> 택시에서 라디오에서 백세주야.
뭔지 알지? 뭔지 알지?